네, 안녕하십니까. 법고대통의 지광입니다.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잠깐만 돌아보면 항상 공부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꼭 복습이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예습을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지 말고 항상 공부하는 뭐죠? 공부하는 자세를 견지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네, 그래요. 아이들은 엄마 아버지의 눈을 통해 세상을 바라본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아들, 딸들이 어, 그렇게 자라가요. 그러니까 모방은 뭐라? 제이의 천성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항상 집에서도 마찬가지고 언젠가 뭐 집에다 뭐 불상을 모시는 게 어떠냐 저쩌냐 했겠지만 달력들은 다 있으시잖아요. <clears throat> 달력에다 대고도 뭔가 하니 합장 배례하는 그런 걸 다 보여주시고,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어, 공부는 말이죠, 어렵더라도 꼭 예습을 하고 그 다음에 강의를 듣고 복습을 하고, 그렇게 삼박자가 잘 맞아야지 공부를 잘하게 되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꼭 제가 이제 공부한 다음에는 다시 한번 간단간단하게 복습을 할 겁니다만은 <clears throat> 정말로 아, 여러분들이 꼭 정말 생각하셔야 될 게 이 우주는 거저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걸 던지잖아요. 떨어져 안 떨어져요? 그 왜 떨어질까? 어, 그냥 허공 날아가 버리지 않고 왜 떨어질까? 어, 사과가 떨어진데 왜 떨어질까? 그냥 우리는 빨리 떨어, 빨리 뛰어가서 주워 먹자 이런 생각을 할지 모르겠지만 거기서 만일력을 본다는 거 아니에요. 음? 공부를 자꾸만 하다 보면요, 보는 각도가 달라지고 관점이 달라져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공부를 딱 하고 나면 아, 물은 모든 걸 알고 있다고 그러지. 그러면 내 몸에 뭔가 아니 물이 뭐예요? 백 퍼센트잖아요. 액체 상태로 된 거, 어? 그 다음에 물 분자로 어, 뭔가 뼈다구를 만들고 이런 것 등등 말이죠. 다 물 분자가 들어있거든요. 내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게 다 물 분자가 알아차리니까 나쁜 마음을 가지고 살, 살면 독소가 만들어지는구나. 그렇게 알게 되면 경건한 마음이 되는 거죠. 그것도 뭐냐면 아, 모든 게 물에다 새겨지는 거니까 예경하는 마음, 그리고 기도하는 마음, 견인력 있게 참고 견디는 마음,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의 세포라거나 어, 골격이라거나 이런 게 강해지는 거예요.
그 책에도 나오지만 인동초라는, 인동초가, 인동초가 뭐예요? 어, 겨울을 이겨내는 풀이에요. 인동초라는 게 실제로 한의학에 나와요. 근데 인동초에서 만드는 한약 이름이 뭐냐면 금은화라고 그래서 금과 은은 귀중한 거잖아요. 우리 몸에서 말씀이죠. <clears throat> 우리 몸에서 어, 종기라거나 항생제를 쓰는 약이 한의학에서 한의학적인 항생제가 바로 금은화예요. 인동초, 겨울을 이겨내는 풀이니까요. 그 그렇게 풀, 풀들의 세계도 고통을 이겨내면은, 고통을 이겨내면은 무언가 어, 그런 아주 대단한 약성을 지닌 약성가를 갖는 그런 물질이 나와요. 여러분이 예경을 올리고 수행을 하고 이런 것들이 전부가 다 <clears throat> 여러분의 몸과 마음 가운데 뭔가 음? 몸과 마음 가운데 그런 물질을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셔서 공부하시는 건 어려우시죠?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그런데 오시면서 우선 오늘은 법당에 가야 되겠구나, 공부를 하러 가야지, 이런 마음이 수행자의 자세고요. 그런 마음이 나의 몸에 물이 칠십, 팔십 퍼센트고 구십팔 퍼센트가 물 분자니까 다 거기 새겨져요. 음. 그런 게 이제 몸과 마음에 어, 성스러움을 양성하고 그런 분위기를 자꾸만 만들어가는 거예요. 인동초 같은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예불문, 아까도 어떤 보살님이 그러셨죠? 예불 올 때마다 괜히 눈물이 난다고. 그 왜냐하면 전생서부터 많이 부처님과 인연이 있으셔서 그래요. 스님 부처님 전에만 나오면 괜히 눈물이 흘러요. 그게 다 <clears throat> 고향 찾아오는 것 같은 마음이시고 그러니까. 저도 그랬다니까요. 저도 그랬다니까. 그러니까 아, 바로 거기에다 해보는데 내가 절을 한번 하고 부처님 말씀을 <clears throat> 부처님 말씀 한마디 듣고 모든 건 거기 현장에 있어요. 해보는데 해보지 않고서 뭔가 말 한마디도 뭔가 <clears throat> 뛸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우리가 정말로 수행자, 그러니까 예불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음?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삼계도사모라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우리의 스승은 석가모니불이에요. 음? 우리가 사는 문명은 석가모니 부처님 문명이라고요.
그래서 대집경 같은 데 보면 그런 게 나와요. 석가모니 부처님 문명, 석가모니 부처님 당시에 열심히 불법을 연마한 사람들은 다음에 이제 이 땅에 누가 오시는 거 아니 마이트레야 미륵이 올 때 미륵님을 미륵 부처님 회상에 태어난다는 거예요. 중요한 사실은 이 세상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다 하더라도, 요즘에 힘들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중요한 건 꼭 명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등불이라고 하는 것은 캄캄할 때도 공이 드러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환할 때는 무슨 등불이 있으나 마나 하잖아요. 캄캄한 밤이라야만 등불의 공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대에 부처님 말씀을 연마해서 부처님 말씀을 세상에 펼쳐 보이고 실천하고, 오늘도 이제 대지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대비관세음보살, 대원본존 지장보살, 이게 전부 다 우리의 수행의 근본 원칙인데요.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중요한 사실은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부처님의 뜻을 펼쳐 보여야 돼요. 아시겠죠? 보여, 뭔가 <clears throat> 우리가 이게 전부 다 예불문이 너무 아름다운 내용이라고 말씀한 게 계향, 정향, 회향, 해탈. 해탈이라는 게 뭐죠? 구각을 탈피하는 거예요. 그러면 해본 사람들은 지견이 생겨 안 생겨요? 해탈의 지견, 해탈의 지견을 펼쳐 보이라는 거예요. 해탈 지견향이라. <clears throat> 대승보살들, 대승보살은 누구예요? 위대한 용기와 신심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유정중생들을 열반의 세계로 이끄는 영웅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린 영웅적인 삶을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여러분 절대로 아이, 나, 나 혼자서 뭐 한다고 뭐가 될까? 그런 말씀 절대로 하지 마세요. 모든 건 하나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몸과 마음을 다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부처님 말씀을 잘 실천하고 살면 당장 우리 아들, 딸들, 남편들이 뭔가 하니? 어, 우리 아들, 남편, 남편, 아들, 딸들이 뭔가 나의 영향권, <clears throat> 나의 뭔가 아니, 어? 영향력을 힘있게 되고요. 남편이 또 직장에 가거든요. 또 직장에 가서 또 향기를 풍기고, 아들, 딸들이 학교를 가잖아요. 또 내가 친구를 만나잖아요. 내가 매일매일 수행하면 일신후 일신이라 매일매일 매일매일 수행하고 살고 기도하고 살면요, 이렇게 사회에 자꾸만 풍겨가는 거예요. 광명운대 주변 법계, 주변 법계가 무슨 <clears throat> 우주 법계도 법계지만 주변의 어, 법계, 공양시방, 그게 부처님 전에 공양하는 거예요.
무량불법승에게. 음, 정말 말이야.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다해서 이제 정말로 어, 정말 지심귀명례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지심귀명례 시방삼세 제망차례 뭐라 상주일체 불타야중 달마야중. <clears throat> 법이란 말이에요. 법. 우리가 원화 조동 법성신 그랬잖아요. 우리가 법신이 되려면 어때요? 법을 잘 지켜야지. 부처님 법을 말씀이죠. 계법을 잘 지키고. 그래 안 그래요? 네. 정말로 여러분들이 말씀이 <clears throat> 저도 그냥 노력하는 정진하는 군상이고 중생이지만 정말로 자꾸만 그렇게 살면요, 그렇게 변해 가세요. 자꾸만 이렇게 살다 보니까 느끼는 게 참 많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자꾸만 행함에 행하는 곳에 뭔가 아니 불행시불이다. 자꾸만 부처님 말씀을 실천하는 곳에서 자꾸만 부처님의 마음이 자꾸만 뭔가 아니 피어오르는 것 같아요. 어, 그냥 들어버리는 것보다 실천하니까 점점 점점 더 뭔가 아니 부처님 마음과 아, 부처님 마음과 하나가 되는 것 같이 느껴질 때도 있고요. 그래요. 그러니까 실천이 실천이 곧 그 사람과 운명을 만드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여러분이 <clears throat> 그냥 듣고 말아버리시는 게 아니라 진짜로 말이죠. 저도 하도 일이 많으니까 짜증도 나고 신경질 나고 스트레스 받을 때도 있겠죠. 근데 뭔가 아니 부처님 말씀 속에 사니까 또 이내 다 흘러가 버리는 거고. 그래 내 마음 가운데 태평양 바다가 있다. 그랬잖아요. 그죠? 비로자나 진법신. 아까도 이제 나무 화장 세계에 뭐라? 비로자나 진법신. 내 마음에 바다가 있는데 뭐래? 나무 화장 세계가 있는데. 그래 잠깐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다 보면 그렇죠. 어? 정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뭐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다 뭐죠. 음? 가다 보면 어려운 일도 있지만 또 어려운 일도 있지만 다 어려운 일은 또 순간에 흘러가 버리는 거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제가 잠수교 잊지 말라고 그래. 잠수교. 어. 누가 한강물에다가 풍덩물 던졌, 던졌는데 뭐라? 고개를 들려보, 돌려버리는 순간에 뭐라? 없어져 버리더라니까. 그러니까 내 마음에 누가 돌팔매질 한다 하더라도 그래. 그런 마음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자꾸만 배양되는 것이고, 기도를 해서 부처님께서 나에게 가오지매력이나 가피력을 베풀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부처님은 끊임없이 나에게 새롭게 일어날 수 있는 힘을 자꾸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부처님이 영원하시니까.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항상 <clears throat> 법 원화 속회 무이사. 무이사는 절이거든. 원화 속회 무이사. 이렇게 법당에 오셔가지고 부처님 말씀 공부하니까 <clears throat> 원화 속회 무이사, 원화 조동모라 법성신. 자꾸만 법신을 만들어 가셔야 돼. 육신으로부터 오라 법신으로. 음.
정말로 그래요. 세속신에서 출가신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쨌든 간에 출가해서 스님, 스님처럼 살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 집에는 남편, 물론 남편을 모시고 살아야 돼요. 아들, 딸도 있고 다 있고 아내도 있고 다 있지만 법당에 나오시면 어떤 집을 나서서 가출이 아니야. 출가하고 가출은 달라. 음, 어, 어, 출가하고 가출이 이제 법당에 오시면서 자꾸만 공부를 하시니까. 음? 정말 지심귀명례 몸과 마음을 다해서 부처님께 나아갑니다. 이런 뜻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자꾸만 부처님 전에 나가면 점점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 할수록 몸과 마음에 자꾸만 부처님 향해서 가는 뭐라? 어, 모다가 달려가지고 자꾸만 가신다니까. 어. 부처님 전에 나오시는 것 자체가 공덕이니까. 예경공덕이죠. 예경공덕, 공양공덕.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음, 그러니까 음식을 잡술 때도 아까 공양이라는 말씀 나왔지만 음식을 잡술 때도 막 그냥 이러지 마시고 중요한 건 어? 내 마음 가운데 계신, 내 몸과 마음 가운데 계신 부처님께 공양을 올립니다. 이 공양간에 가면 오관계라는 거 있지, 그지? 어, 그거 다 외우시는 게 좋아. 이 음식이 나에게 올 때까지 고생하신 많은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심귀명례하는 마음으로 사시면 정말로 말씀이죠. 음? 어, 지심귀명례. 아, 이거 참 좋은 말씀이에요. 몸과 마음을 다 조아려서 정말 부처님께 나갑니다. 어, 이 지행비원. 그러니까 이게 아, 우리가 지난 시간에 공부한 건 어, 지심귀명례, 시방삼세, 제망차례, 상주일체, 불타야중, 달마야중 이랬잖아요. 그래서 안 그랬어요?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 그랬죠. 이제는 보살들에게 보살들, 보살님들. 왜냐? 보살은 모두가 다 부처가 되기 위해서 몸과 마음을 다하는 뭐라? 영웅들이잖아요. 행동의 상징들이야. 우리가 그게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지문수보살, 아, 이게 정말 중요한 거다. 문수동자, 그러니까 이른바 말하면 화엄경엔 선재동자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동자란 말을 보살에다 쓰는 그런 그 동자란 말을 쓰는 유일무이한 보살님은 문수보살님밖에 안 계세요. 왜냐? 공부는 어렸을 때부터 해야 되거든요. 문수동자. 문수동자 들어보셨죠? 네, 보현동자라고 안 그래. <laughs> 문수동자라고 합니다. 아유. 그러니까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데 공부해라 공부해라는 것도 이해가 안 가는 건 아닙니다만 아이들이 뭘 알아요? 엄마 아버지를 통해서, 네, 엄마 아버지를 통해서 공부하는 습관을 키웁니다. 정말입니다. 공부해라 공부해라 하지 말고 내가 공부해요. 내가 사경하란 말이야. 공부를 열심히 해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이 문수보살은 어, 만수실리. 그래서 이른바 말하면 정말로 어, 문수보살을 잘 모시게 되면은 지혜가 출중해진다는 거 아닙니까? 음. 아, 저기 저 어, 지리산에 가면 꼭대기 법계사라고 있는데 <clears throat> 거기는 어, 열심히 문수기도도 하고 그러죠. 대행보현보살 실천의 상징이야. 공부를 한 사람들은 아는 것만큼 뭔가니 행동할 수 있는 그런 에너지가 쌓이거든요. 실천의 상징이야. 정말로 음? 대지문수보살. 음. <clears throat> 그 문수보살은 대체로 뭘 타고 계세요? 사자를 타고 있잖아. 그죠? 또 보현, 보현보살이 뭘 타고 계세요? 코끼리 타고 있다니까. 아, 다 어, 뭔가 의미로운 게 있다니까. 어, 정말로. 그러니까 이 보현보살은 보현행원품, 행동의 상징이야. 아는 건 실천하라 이거예요. 아는 건 실천하라. 어. 정말로 우리가 삶을 도모하면서 보현광대원, <clears throat> 보현보살 어, 실천해야 돼. 아는 걸 머리통 속에만 가지고 있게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실천하게 되잖아. 행동하게 되고. 대지문수보살, 대행보현보살. 그런데 실천한다 하더라도 중요한 건 뭐냐면 그 마음 가운데 뭐가 들어있어야 돼요? 대자대비심이 들어있어야 돼. 하나라는 마음이야. 내가 남을 뭐 실천한다 하더라도 뭐예요? 내가 잘났다 뭐, 어? 내가 뭘 남에게 베풀면서 무슨 뭐, 뭐 받으려는 마음이 있거나 그건 하나인 마음이 아니지. 우리 꼭 남에게 뭘 베푼다 하더라도 꼭 조건을 붙이잖아요. 그래 안 그래요? 세상이 전부 다 그러니까. 아, 정말 안타까워요. 어. 그러니까 아는 건 실천하는데, 그러니까 유명한 예, to know is one thing, to do is another, to behave is another. 이런 아는 것과 실천하는 건 전혀 별개 문제입니다. 실천하는 사람들만이 공덕을 쌓을 수 있어요. 어? 행하는 사람들만이 공덕을 쌓을 수 있다고. 그러니까 대행, 행동, 행이잖아요. 근데 거긴 뭐라? 대비관세음보살. <clears throat> 나와 남이 둘이 아니고 뭐라? 하나란 마음. 내가 남에게 베푼다고 괜히 의시되고 이러면 안 돼. 어? 무아상. 그냥 그냥 봉사하는 거예요. 어? 대비관세음보살. 네. 행동함으로 인해서 내 몸과 마음이 법성신이 되는 거야. 법신이 되는 거고. 어? 대비관세음보살. 정말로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뭔가 하니 그렇게 잠깐만 실천하면서 바로 뭐라? 원력보살. 원력의 상징, 원력의 상징 누구라? 대원본존이니까. 이분은 뭐라? 모든 중생, 악도, 특히 악도 중생들이 성불하기 전까지는 절대로 뭐라? <laughs> 절대로 성불하지 않겠다고 하셨으니까.
이 사대 보살은 <clears throat> 우리의 삶의 준칙을 제시합니다. 준거의 틀을 제시해요. 이렇게 살아야 된다. 지행비원. 음? 정말 우리가 항상 공부하는 자세, 실천하는 자세, 그리고 대자대비심으로 사랑의 마음으로. 왜냐? 항상 드린 말씀이야. 이 우주는 사랑의 바다예요. 자비심의 바다, 지혜의 바다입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뭐라? 성불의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어. 이 우주는 부처님 바다, 이 우주는 비로자나 진법신, 어? 이 우주는 사랑의 바다, 도도한 사랑의 바다, 정말 어마어마한 사랑의 바다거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라? 내가 나밖에 모르는 마음은 어떻게 돼요? 사랑으로 쓸려버립니다. 어. 그러니까 뭔가니 사랑의 이름으로 처단당해 고통스럽습니다. 이기심을 가진 자들은 고통스럽지 않을래 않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모든 고통은 사실은 해탈입니다. 모든 고통은 뭐라? 해탈의 길을 가는 뭐라? 디딤돌 같은 거예요. 어? 고통스럽다 말하지 마세요. 물론 여러분 고통, 스님도 고통스러워요. 고통스러운 일 한두 가지가 아니죠. 그러나 그러나 다 이게 아, 다 부처님 길로 가는 뭐라? 징검다리 같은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남편이 막 고통스러워할 때 여보, 어, 우리가 공덕을 많이 짓지 못해서 그런가 봐. 우리 열심히 말이지 공덕을 지면서 살자. 부처님은 다 알고 계시거든요. 정말로 그래요. 진짜야. 음. 그래서 이제 대원본존 지장보살 마하살. 아, 정말 인도 여행하다 보면 영축산, 영산이 있어. 부처님께서 설법을 하신 산이야. 지금도 눈에 선하네요. 이렇게 어, 산, 이렇게 바위산 타고 올라갑니다. 영산 당시 수불부촉, 부처님께서 부촉하셨다. <clears throat> 십 대 제자, 십육 성, 오백 성, 독성, 천이백 제대아란 무량자비성중. 부처님 말씀을 부촉하시는 건 뭐냐면 수불부촉, 이른바 말하면 어, 정말로 줄부자, 줄부자, 기부할 부자예요. 촉자는 삼는다는 거야. 너희들에게 나의 부처님의 위대한 권능을 베풀면서 너희들을 정말로 내가 이 땅을 등진 다음에 정말 부처님 말씀을 펼치는 뭔가니 위대한 어떤 그런 그, 어, 위대한 부처님의 어, 전법사랄까? 위대한 보살, 아라, 위대한 어떤 그런 불법의 어떤 그런 전파자, 다른 종교로 하면 전도자라고 그럴까? 전법사. 어?
어, 위대한 가르침을 펼치는 그러한 어, 그러한 그런 보살로 내가 너희들에게 어, 위대한 권능을 베풀면서 어, 나의 아들, 딸로 삼는다, 이런 제자로 삼는다, 이런 뜻이에요. 부촉이라는 말이 이게 많이 이렇게 어, 회자되는 가르침이잖아. 영산 당시 수불부촉. 부처님께서 그 여러분들도 지금 이렇게 저도 이렇게 부처님 말씀을 전달하잖아요. 그 여러분들 부처님 말씀을 들으시면서 뭐죠? 수불부촉이야 지금 다. 부처님 말씀을 받아들이시면서 세상에 나가서 부처님 말씀을 증거해야 돼. 증명해야 돼. 초증보리 뭐라? 방편문이야. 초월적인 부처님의 세계로 나가면서 보리도를 증득해서 뭔고 하니? 그러면 자꾸만 나가 머리가 맑아지면 해탈의 길 가니까 자꾸만 생각이 나도 모르게 피어올라요. 아이디어가. 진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참선이나 명상을 해본 사람들은 그걸 알아요. 아, 이게 정말 좋은 거구나. 머리가 정말 맑아지는구나. 그걸 아세요. 그 십 대 제자 하나하나가 이게 참 의미로운 존재입니다. 이 십 대 제자가 이게 정말 어, 사리불존자 무슨 마하목골련 전부 다 해가지고 사리불 지혜제일 다 나오잖아요. 어, 아주 이게 정말 말이죠. 음? 십 대 제자 십육 성, 오백 성, 독성, 천이백 제대 아라한, 아라한, 야라, 아로하, 아라한이란 존재도 이거 참 기가 막힌 것. 우리가 보통 성문사과 이제 차례차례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른바 말하면 <clears throat> 수다원, 사다함, 아나함, 아라한 그래요. 이제 우리가 수행을 합니다. 명임유로대 이무소입이라 이제 불입색성 향미촉법이라 금강경 보면 다 나오는데 이게 성문사과가 나옵니다. 수다원, 수다원 뭐냐? 내가 물질세계에 살, 사, 살아가고 있어요. 근데 물질세계에 살다 보면 어떻게 돼요? 뭘 한번 어, 탁 빠지면 헤어날 줄 몰라. 어디 빠지면 헤어날 줄 몰라. 술도 한 잔 두 잔 마시고 적당히 마시면 집에 가면 될 텐데 일 차, 이 차, 삼 차 떡이 돼서 뻗어버리잖아. 어, 뒤지지 않길 다행인 거지. <clears throat> 완전히 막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게 빠져버린다. 술독에 빠진다 그러잖아. 그것도 뭐예요? 어? 자기 아내가 있으면 된 걸 또 무슨 뭐 바람을 피우거나 하고 말이지 뭐 빠져버리. 여자에 빠진다 그래. 그것도 헤어날 길을 몰라요. 여색에 빠진다 그러고. 어? 그러니까 이게 빠져버리. 근데 빠져버리지 않는 존재만 되더라도 이 수다원과라는 거예요. 사다함은 뭐냐? 명일왕내로 돼. 사바세계 공부가 마스터가 돼서 한 번만 더 오면 안 와버려. 이제 사다함은 한 번만 더 오면 돼. 수다원 정도는 일곱 번 이상 뭐 일곱 번 정도 더 와야 된다고 하지만 사다함, 아나함은 세 개로, 수다원 사다함까지는 욕개인데 아나함은 세 개로 가버려.
어. <clears throat> 이른바 말하면 다시 안 와. 다시 안 온대. 명의불례로 돼. 다시 지구에 안 온대. 이 지구 공부를 마스터했어. 그 다음에 아라한은 무색계로 갑니다. 무색계로. 도의 길을 딱 열고 차크라 열고 해가지고 하면 정말로 찬연한 세계를 체험하게 되면 아라한과를 증득한다는 얘기가 나옵니다만 공덕이 수승해야 되죠. 그래서 이게 오늘 영산 당시 수불족 십 대 제자 십육 성, 오백 성, 독성, 네, 천이백 제대 아라한 무량자비 성도. 그 부처님께서 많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이 저 먼 미래에 부처님 법을 계속 펼쳐가지고 불법이 영원무궁하게 아, 뭔가 전개되도록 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